아니 정신 차려야 돼요 진짜. 한국교회 이 성도들 정신 차려야 되고, 이거 기독교 역차별법입니다. 이제 앞으로 시월 이십칠일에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교회들이 또 연합해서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해서 목소리를 낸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좀 잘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평양 대부흥과 원산 대부흥의 또 다른 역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 줄 생각은 안 하고, 아 저 김요환 목사도 저 자유주의네 이렇게 얘기하고, 아니 양쪽에서 다 욕을 얻어먹어. 합동총회 결의했어요. 고신총회 결의했어요. 통합총회도 결의했어요. 심지어 우리 감리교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
아니 이런 부분에서 단결해야 돼요. 한국교회 하나 돼야 되고, 아니 솔직히 나름 한국교회 세련된 교회로 뽑히는 교회 아니에요? 분당우리교회나 베이직 교회가 그런 교회도 참여를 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광화문 뭐 이런 데 모인다고 무조건 전광훈물이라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영적인 흐름과 기류를 좀 이해를 하시고 다음 세대에 대한 생각을 정말 가져야 돼요. 우리 선교와 전도가 간단한 거예요. 예수 믿고 천국 가라 이거예요. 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니까요. 이걸 틀림없거든요. 근데 이, 이 사람들이 못 믿겠으니까 말이 길어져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은 그게 아니죠. 어? 삶이 뭐예요? 예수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 그게 그게 성도의 삶 아니에요? 제가 이제 선포할 거예요. 저도. <laughs> 자, 이츠학 채널 이렇게 바뀌었어요, 여러분. <laughs> 네.